저를 보면은 성악가들이 도망을 가요. 어, 성악가 선생님들의 가요 무대 어땠어요? 재밌죠? <laughs> 우리 선생님들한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은 노래들 중에서 어, 대부분의 노래가 부산을 상징하는 노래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곡들이 대부분 부산의 해운대, 몰운대, 청사포, 다대포 모든 데를 다 한 바퀴를 돌게 하는 그런 부산의 노래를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근데 또 색다른 무대를 한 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단체는 어, 문화단체라기보다는 문화봉사단체입니다. 문화와 복지가 결합된 단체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부산시에서 저희 단체 회원들한테 상을 주셨네요. 그래서 간단하게 부산시장님을 대신해서 제가 그분들에게 상을 좀 드렸으면 좋겠는데 괜찮겠습니까? 예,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수상자 나와주십시오. 어, 신진범 선생님, 주종우 선생님, 이태성 선생님. 주종우 선생님, 무대에 계신 주종우 선생님, 네, 예. 어, 조심, 조심. 지금 넘어지시는 선생님께서 이태성 선생님이세요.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바깥에서 보는 인간극장, 인간 승리를 이뤄내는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부산시장님께서 우리 더 많은 좋은 일을 하시라고 이 세 분한테 상을 주셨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상장 주세요. 제가 대신 대독을 하겠습니다. 표창장 제천팔백사십일 호 사단법인 빛을 나누는 사람들 신진범 선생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선생님. 신진범 선생님, 예, 같이 나오시세요. 예. <laughs> 예, 기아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우리 지역의 문화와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였고 소외계층을 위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실천함으로써 더불어 사는 지역사회 만들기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 부산광역시장 권한대행 변성완 선생님, 부시장님 대독.
네, 지금 네, 표창장 사단법인 빛을 나눈 사람들 주종훈 선생님 앞에 문구와 같습니다. 네, 그대로입니다. 네, 사단법인 빛을 나누는 사람들 이태성 선생님 표창상 이하동문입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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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세 분들은 더 많은 일로 사회 공헌을 하리라 믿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태성 씨 어머니께서는, 태성 씨 아버지께서는 예전에 케이비에스 보도국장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드님을 위해서 너무너무 많이 우셨대요. 그런 아드님을 위해서 어머니께서 하루도 빠짐없이 아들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아들을 이렇게 성공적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아, 다들 선생님만 보면은 눈물이 난다. 그런데 눈물로 보는 게 아니고 정말 음악성은 대단한 그런 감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일 부를 마치는데 INTERMISSON 없이 이 부로 넘어갈 겁니다. 좀 전에 노래 부르신 이옥, 아, 김옥수 선생님께서는 암으로 십삼 년간 투병을 하시다가 무대에 섰는데, 어, 메조소프라노가 우리나라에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 굉장히, 어, 큰 퀄리티를 갖고 계셨는데 암으로 투병을 하시면서 십삼 년을 식물인간으로 있다가 다시 일어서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것이 감동이라고 하시고, 신진범 선생님께서도 장호상 선생님께서도 너무 많은 일을 해주셨어요. 특히 우리 지휘자 선생님도 그렇고. 근데 제가 이 부에서는 어, 뭐가 나갈 거냐면은요, 음, 지금 피지에서 오셨어요. 피지에서 오신 나, 아, 아시아 태평양 학교, 아, 예술대학교에 계신 김우태 선생님께서도 이곳에 계셔요. 계셔서, 어, 선생님께서 노래를 만드신 곡을 우리 신진범 선생님과 장호상 선생님께서 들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어, 새로운 노래를, 부산만을 위한 노래를 한 곡씩 들려주고 만들어가는 그런 음악회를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음악회를 통해서 또 새로운 작곡가나 또 새로운 신진들이 있다면 저희들이 그곳에 그분들을 안내해주고 또 같은 예술의 길을 갈 수 있게끔 같이 가겠습니다. 이 부를 지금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